이 뭔 개소리야!
지금 아하, 나가지 없는 파스타. 오이씨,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예, 오늘은 백앤아 점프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예전에 백앤아 점프맵을 했을 때는 아주 적게 깨졌죠. 이번에는 진짜로 많이 깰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름보스 잡으러 가는 곳이 있고 점프맵 2 하는 가러 가는 곳도 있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밟고, 처음에는 책을 밟고, 그리고 쿠키를 밟아서, 잠깐 쿠키 먹는 건데 먹을 거로 장난치다니. 아이, 오이씨. 점프면 올라가야 키를 얻을 수 있어. 그렇죠, 이거는 엄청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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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할 수가 있고. 예, 1스테이지 도착. 여기는 마카롱을 밟아서 앞으로 가는 거.
좋다.
아이씨. 어이, 들어가! 들어가! 이 지금. 아하, 싸가지 없는 파스타. 오이씨, 깜짝이야. 아. 아니, 왜 떨어지냐고, 이런, 씨. 이때.
저기요. 오, 아, 내려가. 먼저 점프 잘 착지해야 돼. 오케이, 잘 착지했고 다른 구간은 지났다. 다음은 어디냐면 요 그 하얀색 정체 모를 병을 밟고 그냥 이렇게 오, 투명병도 밟아줍니다. 야, 임마! 아, 그래.
안녕하세요.
이게 못생긴 아름이가 있지. 백앤아 이건에 나오는 공주는 실제 아름. 이건 주제는 괜찮아.
아니야.
이건 과자집 탈출. 이건 갈 수 있을까요? 예. 이건 나오는 날짜는 5월 17일. 1이 되면 업데이트 됩니다. 요 무지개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저 트로피를 밟으면 밟아서 잠깐! 뭐 감. 아니야, 떨어지면 어떡해. 떨어지면 다시 그쪽이야. 점프. 오케이. 자, 아름이를, 현이를 밟고 이렇게 지나가면 되는 그냥 이런 거고요. 열쇠는 아름이가 과자집에 넣어놨다. 무슨. 고 이쪽으로 해놓고 열쇠는 이곳에 있어, 비엔나들. 이렇게 가지고 다시 가서 아, 떨어지면 안 돼. 괜찮습니다. 저희는 텔레포트가 있기. 아주 그냥 살인 토끼맛, 살인 토끼맛. 열쇠를 따고 여기 봉지를 밟아줍니다. 봉지를 밟으면 네, 어쨌든 재스폰해줍니다. 다시 봉지를, 아이씨, 아니 왜 미끄러지냐고.
자, 살짝 살짝 조심조심. 오씨. 아니, 왜 이런 까지 만들어가지고, 씨. 아이, 개. 아니, 아씨. 하. 걔네, 아. 어.
넌 못 지나간다.
넌 또 뭐야, 그 못생긴 녀석. 자, 버튼을 밟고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또 그걸 또 다시 해야 돼가지고 진짜로 개빡치거든. 살짝 살짝 조심조심. 자, 또 문제. 감증 초절정 꽃미남은 여기. 아, 여기. 이건 베스트셀러 1등 했나요? 예. 인생은 왼쪽. 백앤아 3권의 주제는 공포. 맞았네. 자, 다음 쪽으로 쭉쭉쭉쭉쭉 올라가서 미로 존 개쉽네. 이거는 그냥 친구야, 이건 그냥 위에서만 보면 돼. 위에 보면은 길이 나와있어. 아, 이쪽이 아니구나. 그래서 이거 밟고 공으로 올라가. 공으로 올라가지고 이거 하는 방법. 이렇게 두두두두. 아. 하. 자, 여기서 오, 씨, 아. 아, 아이씨. 아, 또 공. 재도전. 오씨, 안 되나? 안 흔들리면 안 되나? 오씨. 아이씨. 그리고 아름보스 잡고 끝내야지.
5분 후.
자, 이제 15초 남았거든요. 자, 미리 준비. 100에 나오도록 90% 하고 이거를 아, 2% 조질 수가 있고. 바로 한번 쳐주면 돼요. 어이, 응?
아, 한참 지난 뒤.
아주 쉽게 맞춰버려. 그냥 조져버리자고.
아, 백앤아 책으로 조져버리죠.
아주 아주 한참 뒤.
아, 저 보스한테 맞으면은 체력이다. 일단은 이렇게 때리고 백현보다 더 impostor인 아름이를 어서 치는 거야.
엄청나게 지루했던 2분이 지나고.
친구, 엉덩이 주사 맞을 시간이에요. 오케이. 응? 뭐야, 옷은 없잖아. 자, 결국 아름이 보스를 잡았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백앤아 점프맵을 해봤는데요. 점프맵은 9단계에서 막혔고 결국 아름 보스를 잡고 끝낸 제리였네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발 뿅.